안녕하세요, 모모트렌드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올해 아이티 업계는 또 어떤 혁신적인 변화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떠오를 IT 트렌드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트렌드는 에이전트 에이아이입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단순한 챗봇을 넘어 개인 비서 역할을 수행하며 우리의 일상과 업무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텐데요. 자연스러운 대화와 사용자 맞춤형 지원까지 마치 나만의 비서를 가진 것 같은 경험을 제공할 겁니다. 두 번째는 에이아이 거버넌스 플랫폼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윤리적인 사용과 규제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시스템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에이아이 거버넌스 플랫폼이 본격적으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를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는 큰 변화겠죠? 세 번째는 허위 정보 보안입니다. 가짜 뉴스나 허위 정보가 너무 많아 걱정되셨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보의 진위성을 검증하고 보호할 수 있는 기술이 더 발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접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는 양자내성 암호입니다. 양자 컴퓨팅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기존 암호 체계가 위험에 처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를 대비하기 위한 양자내성 암호 기술이 본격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래의 보안을 책임질 중요한 기술입니다. 다섯 번째는 Ambient Invisible Intelligence입니다. 쉽게 말해 사용자가 인지하지 못하는 환경에서 지능형 시스템이 작동하는 기술인데요. 집, 사무실, 도시 어디서든 스마트 환경을 자연스럽게 누릴 수 있는 기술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에너지 효율적 컴퓨팅입니다. 지속 가능한 아이티가 중요해지면서 데이터 센터와 디바이스에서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환경 보호와 IT 기술의 조화를 기대할 수 있는 멋진 변화네요. 일곱 번째는 하이브리드 컴퓨팅입니다. On-premise와 클라우드 환경을 유연하게 결합한 기술로 기업들이 더욱 유연하고 효율적인 IT 인프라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을 수 있겠죠. 여덟 번째는 공간 컴퓨팅입니다. 증강현실 에이알과 가상현실 브이알을 넘어 물리적 공간과 디지털 정보를 융합하는 기술인데요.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며 교육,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는 다기능 로봇입니다. 단순히 한 가지 작업만 수행하던 로봇이 아닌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로봇 기술이 더욱 발전합니다. 이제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로봇을 만날 날이 머지않았네요. 마지막 열 번째는 신경학적 향상입니다. 인간의 뇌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술이 연구되며 인간과 기계 간의 상호작용 방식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이 기술이 실제로 적용된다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에 주목해야 할 IT 트렌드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기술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모모트렌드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와 트렌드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모모트렌드 구독 부탁드려요.